하루의 소중한 십 분 성경을 묵상하는 말씀의 샘 시간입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 묵상하실 텐데요. 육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곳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아멘. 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날입니다. 아, 주님 한날 주셨으니 아, 동행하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하시는 은혜가 더하시는 귀한 한날 되기를 기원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주님을 찾게 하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 곁에 계신 주님을 말씀으로 보게도 하고 만지게도 하고 따르게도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앉는 이 시간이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시 바로잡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성령으로 충만하여 주님 말씀을 듣기도 깨닫기도 따르기도 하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무엇을 믿는 믿음이십니까? 라고 제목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우리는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아, 그런데 무엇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을 믿는 게 어떤 것입니까? 오늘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흩어져 있는 히브리인에게 특별히 어, 과거의 율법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들이 이제 믿음을 가지고 사는데 그 믿음이 어떤 것인지, 자, 믿음 가지고 살기 정말 힘든데 안으로는 어, 과거의 습관과 또 지켜야 될 마음과 또 흔들리지 않는 어, 인내가 필요하고 밖으로는 박해도 있고 어려움도 있는 이 히브리인들에게 너희가 믿어야 한다. 그리고 잘 믿어야 한다. 그리고 믿음에서 벗어나지 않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믿음이 어떤 것인지를 설명해 주십니다. 히브리인이면 믿음이 어떤 것이 설명할 때 어디서 예를 드는 게 가장 좋겠습니까? 네, 구약 성경에 나왔던 여러 이야기들, 믿음의 조상이라고 우리가 그분들 따라 믿는다고 말한 그분들 따라 믿는다고 말한 그 조상들 이야기 속에서 믿음이 어떤 것인지 말씀합니다. 믿음은 어, 우리 아시는 대로 십일 장 일 절 이 절에 바라는 것들만이 아니라 그것이 진짜인 걸 믿는 겁니다. 보이네 보이지 않는 데가 하는 게 아니라 그것이 이 정말 증, 증거처럼 증인처럼 있는 것을 믿은 겁니다. 하나님을 믿을 때 그렇게 믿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이네 보이지 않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일이 어떤 것인지 틀린 거 아니야? 라고 또 정말 이 일의 끝이 있을까? 하나님을 믿으면 그 결과가 있을까가 아니라 아, 있는 것으로, 주님이 들으시는 것으로 응답하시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믿기 때문에 이 돈을 은행에 맡깁니다. 만약에 은행을 믿을 수 없으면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귀한 돈을 맡기겠습니까? 우리가 믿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예, 뭐 컴퓨터에 들어가서 또는 뭐 여러 가지로 뭐 주고받기도 합니다. 믿을 수 없으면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우리가 은행도 믿는데, 보이지 않는 숫자들도 믿는데 하나님을 그렇게 믿으라는 겁니다. 하나님 믿을 거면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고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은 이겁니다. 무엇을 믿으시나요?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주님은 주님을 찾는 자들에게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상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때로는 우리, 우리를 연단 가운데 두시기도 하고, 때로는 기다리기도 하시고, 때로는 막으시기도 하시면서 우리에게 상을 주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수고해서 그것을 얻어가기도 하고, 수고하는 이상 주시기도 하고, 알지 못했던 것들을 채우시기도 하고, 우리의 믿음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아, 삼 절에 믿음으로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 아나니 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걸 증명하고 애쓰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하나님이 보이는 것처럼 살아가는 겁니다. 조나단 에드워즈라는 신학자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공부를 제일 잘하는 사람이었고 신학계의 리더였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쓴 책 중에 거미에 관한 책이 있습니다. 매일 아침 산책을 하는데 산책하는 길에 거미가 거미줄을 치고 있었어요. 그런데 거기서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창조를 보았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보았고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있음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미 관찰기를 썼습니다. 그 다음에 믿음으로 아벨 이야기가 나오네요. 가인과 아벨이 제사 드리는 이야기, 하나님을 찾아가, 차, 찾아 섬겼던 이야기. 왜 아벨의 제사를 드렸냐 하면 아벨은 하나님이 계신 것처럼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고 이 제사를 받으시는 줄 믿었기 때문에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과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을 믿는 게 믿음의 제사고 믿음의 삶이라고. 또 뒤에 가면 노아 이야기 나옵니다. 노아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방주를 지었습니다. 하루 이틀 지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비방이 있었겠습니까? 스스로도 그 날을 꼽아가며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노아의 믿음이 어디 있냐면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보는 것처럼 믿었고요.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고 끝까지 방주를 지었을 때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하나님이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이렇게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읽은 부분에 그 아브라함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브라함 나이 많고요. 거기 있는 지역에서 살만했고요. 그런데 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갔다고 했습니다. 순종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리고 내가 알지 못하는, 왜냐하면 예, 더 나은 것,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얼마나 많은 증인들이 더 필요합니까? 히브리인들은 아, 믿음이 그런 거구나. 세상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보는 것이 믿음인 거구나. 어, 아벨처럼 하나님이 계신 것처럼 예배하는 게 믿음인 거구나. 노아처럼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그 끝이 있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인 거구나. 아브라함처럼 예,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걷는 것이 믿음인 거구나. 의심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현실이 너무 힘들어요. 아, 하나님이 계신데, 하나님이 인도하시는데, 아, 그리고 어, 잘 돼야 하는데 금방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요. 이해할 수 없는 일도 너무 많이 벌어지고, 눈에 보이지 않는 사람, 사람들, 눈에 보이지 않는 일들. 주님 말씀하셔, 이제까지 모세보다 뛰어난 하나님의 아들, 율법 위에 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위한 제사장이 되었으니 너희가 믿음에 흔들리지 말고 담대하고 인내하라고 말씀하신 주님. 그 믿음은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응답하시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이것이 보는 것만 보지 않고 믿는 거고요. 잡는 것만 잡는 것이 아니라 믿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 가운데 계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인도하시는 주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길 원합니다. 그분은 우리를 구경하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그냥 두시는 분이 아니라 응답하시는 분이심을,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는 믿음이 우리의 믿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인내도 하고요, 현실이 이기기도 하고요, 주님 기억함이 기쁨이요 힘이 되는 은혜의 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믿습니다. 살아계신 주님을 믿습니다. 현실 위에, 눈에 보이는 것 위에, 어려움 위에, 그리고 내 그 작은 목표보다 위에 하나님 살아계셔서 우리를 보시고 응답하시고 인도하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천지를 보며 주님을 믿고, 노아처럼 주님을 믿고, 아벨처럼 주님을 섬기고, 아브라함처럼 주님을 믿고 따르는 한날 되게 하셔서 믿음으로 풍성하고 아름답고 기쁜 귀한 은혜의 인생이, 은혜의 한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믿음으로 지내시고 내일 히브리서 말씀 이어지겠습니다. 은혜로운 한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